우리나라 대표적인 상처연고 마데카솔이라는 이름이 여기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아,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인사드립니다. 저는 중부대학교 교수 도영복입니다. 여기 이 풀의 주인공이시고 현재 건국대 평교원에서 한방 바리스타 교육을 강의하고 계신 분이십니다.
네, 약용 작물학 박사 김현덕입니다. 약초대학TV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도영복 교수님과 함께 이 풀에 대한 궁금증을 확실하게 모두 풀어드리겠습니다. 여기 어디서 많이 본 잎새 같지 않습니까? 어, 이 풀이 톱니를 두르는 것 같은 모양이 곰치 새끼 같이 생겼다고 할까요? 이게 바로 병풀입니다.
이 작은 풀의 놀라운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특히 피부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은 끝까지 집중 집중 해주세요. 네, 병풀은 병을 낫게 하는 풀이라고 해서 병풀로 불리는데요. 호랑이가 상처를 입었을 때 병풀이 우거진 곳에 가서 뒹굴어 상처를 치료했다는 이야기에서 붙여진 이름이라 하여 호랑이풀이라고도 하죠.
예, 호랑이 하니까 생각나는 이야기 있는데요. 중국이나 동남아 여행에서 많이 사오는 호랑이 연고 아시죠?
네,
아마 여러분 가정에서도 상비약처럼 사용하고 계실 텐데요. 옛 어르신들이 호랑이를 잡아서 만든 약이라고 놀렸던 기억이 나네요. 그 약이 바로 병풀로 만든 연고입니다.
맞아요. 그리고 병풀은 참 여러가지 전설을 가진 약초이기도 하죠. 과거 스리랑카 원주민들은 장수동물로 알려진 코끼리가 병풀을 좋아한다는 것을 발견한 후 병풀은 장수약초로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인도의 전통의학을 집대성한 의학서인 아유르베다에서 최고 중의 최고, 신이 내린 신성한 풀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병풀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네.
그런데 김 박사님, 이 약풀의 생태학적 특성에 대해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설명 좀 해주세요.
예. 네, 아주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병풀은 미나리과 병풀 속의 여러 해살이 식물로 미나리처럼 잘라내도 이 개월 정도 지나면 다시 자라나기 때문에 잎과 잎자루를 일 년에 두세 번까지 수확할 수 있습니다. 고온 다습한 환경에서 잘 자라기 때문에 인도, 중국, 일본 등지에 많이 재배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제주도와 일부 따뜻한 남부 섬 지역에서만 자생하는 관계로 국내에는 병풀 생산 기반이 없어 대부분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 형편인데요. 다만 수년 전부터 경남, 합천, 충북, 충주 등의 특화작물로 보급되어 다른 지역보다는 많이 생산되고 있는 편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외국에서도 병풀을 우리처럼 약재로 사용하나요?
네, 그렇습니다. 마다가스카르는 병풀의 최초 원산지이자 병풀 일 위 생산국인데요. 이곳에서 재배된 병풀이 처음으로 피부 상처 치료제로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아메리카 원주민들에게는 기적의 만병통치약으로, 인도에서는 피부 부스럼약으로 쓰여왔습니다. 특히 동남아에서는 약재로 사용될 뿐만 아니라 차, 샐러드, 음료 등 다양한 식재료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외국 상황은 이렇고요. 우리 충주 지역에서 재배하는 병풀은 주로 약용이나 화장품 원료로 사용되지만 병풀을 식용으로도 상품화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교수님, 약식동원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병풀을 약으로 먹든 식품으로 먹든 어떠한 효과가 있을 텐데요. 한의학적으로는 섭취할 때 어떤 효능이 있습니까?
네, 동의보감에서는 병풀은 해독과 상처 회복에 뛰어난 약재로 특히 피부병, 종기, 화상, 상처 치료에 효과가 있다고 소개하고 있으며, 피부에 상처가 났을 때 병풀을 사용하면 상처의 회복 속도를 촉진하고 흉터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 제가 직접 병풀을 키우면서 병풀에 대해 많이 연구하는 편인데요. 현대과학의 입장에서 병풀의 함유 성분인 아시아티코사이드, 마데카소사이드, 아시아틱 애시드는 항염증 효과가 뛰어나 여드름이나 습진 등을 치료하고 피부의 부기, 발진 등을 가라앉히고 자극을 줄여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효능으로 마데카소사이드의 이름을 딴 상처 치료제가 개발, 판매되고 있으며 화장품 원료로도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그렇죠. 병풀은 약으로 쓸 때는 주로 피부 재생에 사용되는데, 이는 병풀에 있던 마데카식 산이 소염작용을 하니까 상처가 난 부위에 콜라겐 합성을 촉진시켜 상처를 치료해 주는데, 우리나라 대표적인 상처 연고 마데카솔이라는 이름이 여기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이번 기회에 콜라겐 역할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나이가 들수록 피부에 상처가 잘 아물지 않는데 그 이유는 피부세포 재생력이 떨어지기 때문인데요. 병풀 속에는 마데카소사이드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콜라겐 생성을 촉진시켜주고 피부재생, 항염증, 노화 방지에 영향을 줍니다. 김 박사님, 켈로이드라고 들어보셨나요?
네, 주위에서 보면 켈로이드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켈로이드는 상처 부위에 콜라겐이 너무 많이 밀집되어 상처 부위보다 흉터가 더 크게 남는 피부 질환으로 알고 있습니다.
맞아요. 이 병풀의 마데카소사이드는 콜라겐이 과도하게 축적되어 있을 때 콜라겐 밸런스를 잘 조절하여 이 질환을 예방하거나 완화시켜줍니다. 혹시라도 켈로이드 때문에 피부에 큰 흉터가 남으면 얼마나 속상하시겠어요?
아, 그렇죠. 그럼 교수님, 병풀의 마데카소사이드라는 성분은 피부에만 영향을 미칩니까?
아, 피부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장기도 내부 조직이 손상되면 섬유질 덩어리들이 과도하게 쌓여 간경화, 동맥경화, 폐경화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따라서 피부든 신체 조직이든 상처가 났을 때는 무엇보다 흉터를 빨리 아물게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일입니다. 이때 병풀의 역할이 중요하죠. 또한 상처 치료 이외에도 위궤양, 위염 등의 소화기 질환뿐만 아니라 최근 연구에 의하면 치매 예방과 불안, 우울증을 완화하는 데도 효과가 있다고 발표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병풀의 전반적인 효능에 대해 설명드렸는데요. 근데 김 박사님, 이렇게 좋은 병풀을 재배만 하고 먹지는 않으세요?
네.
먹는다면 어떻게 해서 드시는 것이 좋을까요?
네, 저도 먹고 마시면서 키우고 있습니다. 병풀은 생으로 먹어도 되고요. 건조하거나 분말 형태 등 다양한 형태의 식재료로 일상에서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병풀차를 만드는 방법 중에 살청과 유념이라는 좀 복잡한 과정으로 만드는 방법이 있긴 한데 바쁜 현대인들에게는 적합하지 않은 것 같아요. 저는 바쁘기도 하고 효능에도 큰 차이 없는 것 같아서 일반적인 병풀차, 호랑이 풀차라고도 하는데 이걸 만들어서 꾸준히 마시고 있습니다.
아, 김 박사님, 정말 건강관리 잘하고 계신데요.
네.
그럼 병풀차 드시는 방법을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건조한 병풀 십에서 십오 그램을 준비하시고 용기에 물 육백 밀리리터 정도를 넣어 끓이고 물이 끓기 시작하면 약불로 줄여 삼십 분 정도 달인 후 따뜻하게 해서 일일 두세 잔 그냥 마셔도 되고 기호에 따라 꿀이나 설탕을 가미해서 드셔도 참 좋습니다.
네, 그 밖에도 피부 관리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비누, 바디워시, 크림, 클렌징 같은 제품에 병풀 추출물을 간단히 첨가하여 활용하기도 합니다. 근데 교수님, 저는 아직 주위에서 병풀의 부작용은 보지 못했는데 혹시 한의학적 입장에서 특별한 부작용은 있습니까?
네, 과유불급이라는 말이 있죠. 병풀은 특별한 부작용이 없으나 아무리 좋은 성분이라도 많이 드시거나 바르면 오히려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높은 농도 병풀 추출물은 피부에 자극을 줘 트러블을 유발할 수 있으니 항시 적정량을 드시거나 바르셔야 합니다. 오늘은 우리들의 피부 재생과 상처를 치유하는 마법과도 같은 병풀의 세계를 알아보았습니다.
요즘 날씨가 무척 건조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피부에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